아스니에르에서의 물놀이는 프랑스의 신인상주의 화가 조르주 피에르 쇠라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파리 근교의 센 강변 아스니에르에서 일상의 여가를 즐기며 휴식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1883년부터 1884년에 걸쳐 그려진 이 그림은 캔버스 유화이며 201cm 곱하기 300cm 크기의 대작으로 현재 런던의 내셔널 갤러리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쇠라는 다른 인상파 화가들처럼 빛에 따라 변화하는 대상을 표현하고자 하였지만 임의적으로 그리는 인상주의 화가들과 달리 과학적 방식의 회화를 추구하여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과정을 통해 작품을 구성했습니다. 쇠라가 응용한 색채 이론은 서로 보색 관계인 색의 점들을 수없이 찍어 다양한 색채 대비를 통해 형태를 구성하면 사람들의 눈은 이 색을 섞어서 하나의 색으로 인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빨간 점 옆에 파란 점을 찍으면 사람들은 이를 보라색으로 인지한다는 것입니다. 쇠라의 점묘화는 신인상주의라는 새로운 장르의 시작인데 아스니에르에서의 물놀이는 쇠라가 점묘법을 시도한 초기 작품으로 점묘법이 그림 전반에 걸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림에서 물속에서 손을 입에 대고 있는 소년의 주황색 모자는 오렌지색, 노란색과 파란색의 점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풀밭은 오렌지색, 노란색, 초록색 등의 점을 찍어 질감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쇠라는 아스니에르에서의 물놀이를 위해 많은 습작으로 완벽한 구성과 색채의 표현을 연구하였습니다. 습작한 작품들을 보면 쇠라가 완성작을 위해 얼마나 많은 연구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많은 습작을 바탕으로 아스니에르에서의 물놀이를 완성했던 것입니다. 이 작품의 배경인 아스니에르는 파리 근교 센 강변의 그랑자트 섬 맞은편에 있는 북쪽의 교외 지역입니다. 19세기 후반 산업화와 도시화로 하층민들의 거주지역과 공장은 철거되었고 도시는 부유층의 거주지, 교외 지역은 도시 빈민 계층의 거주지이자 부유층의 별장지대가 되었습니다. 그랑자트 섬을 포함한 파리 서쪽 센 강변 주변의 교외 지역은 부유층의 인기 있는 별장지대였습니다. 쇠라는 1884년에 아스니에르에서의 물놀이를 살롱에 출품했다가 낙선하고 프랑스 미술의 주류 전시회에 대항하기 위해 독립미술가협회에서 개최한 앙데팡당전에 출품되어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작품은 19세기 당시 무더운 여름 오후 파리 근교 센 강변 아스니에르에서 수영을 하거나 쉬고 있는 일상적이면서도 평화로운 한때의 사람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림에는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가 있고 오른쪽에는 쇠라의 다른 작품인 그랑드 자트섬의 일요일 오후의 배경이 된 그랑자트섬이 보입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공장 굴뚝에서는 연기가 올라오고 있고 짙게 드리워진 그림자는 햇빛이 얼마나 강한지 알게 해줍니다. 작품 속의 여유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은 소시민들입니다. 쇠라는 원래 작품에서 노동자 계층을 그리고자 했지만 완성작에는 그 당시 부상하고 있던 소시민 계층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한자리에 있지만 소통 없이 고립되어 있는 듯 사람들의 얼굴은 무표정하고 정적이며 경직되어 보입니다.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 풀밭 위에서 여가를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갈색 강아지까지. 교외 지역에서 일상의 여가를 즐기며 휴식하는 평온한 여름 오후 한때의 모습입니다.